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테이블이라는 걸 한번 볼 거예요. 테이블. 자, 예시를 들어볼게요. 이런 거. 한양대 에리카 홈페이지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게 보이시나요? 이게 테이블이라고 하는 거예요. 테이블. 이런 식으로 만든 게 테이블. 자, 이게 뭔지를 좀 설명을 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이블은 과거 사실 2005년 그쯤에 이제 웹페이지의 레이아웃을 이런 식으로 테이블로 잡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 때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시작 들어가 보면, 자, 포크에서 가져올게요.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건데, 자, 이거는 어떻게 보여주는 게 좋을까요? 그쵸? 요거는 시간표로 보여주는 게 좋겠죠? 그쵸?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만들어 볼 겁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테이블을 하나 만들 거예요. 테이블을. 자, 그리고 자, 테이블 안에 세로줄 3개를 만들 겁니다. tr 3개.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세로줄 3개입니다. 자, 이게 첫 번째 줄이고, 그리고 요 tr 안에다가 td라는 걸 만들 거예요. td. td는 뭐냐면 테이블 데이터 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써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걸 해볼게요. 9, 9. 여러분 지금 작성 안 하셔도 돼요. 저 설명 보세요. 자, 그 다음에 테이블에 이런 걸 할 수가 있어요. 테이블에 border 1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얘네가 그러니까 border는 뭐냐면 테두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되겠죠. 그래서 그러니까 위에 칸 요거를 비워둔 이유는 뭐예요? 월을 넣기 위해서 비워둔 거예요. 그래서 월 이렇게. 그래서 그러니까 월요일에 뭐 국어, 영어 뭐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자, 그 다음 월 옆에는 뭐가 있어야 돼요? 당연히 화요일이 있어야겠죠. 그쵸? 그러니까 테이블의 첫 번째 tr이 두 칸이면 두 번째도 두 칸을 잡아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렇게 생기죠. 그러면 얘는 뭐다? 화. 그쵸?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두 칸을 잡아주면 얘도 두 칸을 어떻게 해야 된다? 잡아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얘네도 동일하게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자, 그래서 그러니까 tr은 뭐냐면 테이블 로우라고 해서 테이블의 줄이라고 보시면 돼요. 테이블의 줄. 자, 그러면 수요일을 추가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요거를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수 이렇게. 그러면 수요일이 나오겠죠. 그쵸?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첫 번째 줄이 세 칸이니까 나머지 줄도 어떻게 맞춰줘야 돼요? 세 칸 맞춰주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다가 보시면 국어네요. 국어. 여기다가 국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영어네요. 얘는 영어. 그리고 수학 국사, 수학 그리고 국사네요. 그리고 일본어 음악, 일본어 음악 이렇게. 자, 이렇게 해줄게요. 자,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일본어의 칸이 늘어났잖아요. 그러면 이 녀석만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녀석에 해당되는 칸도 같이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그렇죠? 여기 수요일도 그렇고 음악도 같이 늘어났잖아요. 요 일본어의 크기만큼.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이 앞에 뭐가 있으면 좋겠죠? 1교시, 2교시 있으면 좋겠잖아요. 그쵸? 1교시, 2교시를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자, 잠깐만요. 1교시, 2교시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여기다가 T, 자, 여기다가 TH라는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TH는 뭐냐면 테이블 헤드라고 보시면 돼요. 테이블 헤드 1교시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2교시, 뭐야, C, C 이렇게. 근데 여기 비어 있잖아요. 자, 이거 여기는 무조건 테이블 이렇게 하면 맞춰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한다? 교시 이렇게 해볼게요. 교시 요일, 요일 이렇게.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1교시, 그러니까 표를 보시면 결국에 요게 이제 메인 데이터라는 거 이제 아시겠나요? 테이블 데이터, 요게 메인 데이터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과목이 표라 보시면 되고, 과목이 표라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메인 데이터의 부가적인 요소라는 거, 요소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월 같은 거, 월, 뭐 화, 수 이런 거는 사실 부가 정보잖아요. 그쵸? 조금 덜 중요한, 이해되시죠? 그런 것들은 TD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TH로 감싸는 게 약간의 관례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지금 TH로 1교시, 2교시 이런 식으로 감쌌잖아요. 그쵸? 덜 중요한 거는. 그래서 만약 월화수도 사실 덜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월화수도 어떻게 해야 된다? TH로 감싸주시면 됩니다. TH.
이렇게. 그러면 뭐야, TH 이런 식으로. 그럼 이런 식으로 완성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테이블을 짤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테이블 짜는 연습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